이거 약간 스쿼트도 가능한데? 어? 마님!
이번에 떠날 곳은 살아 숨쉬는 자연을 그대로 느낄 수 있어 여행하는 내내 건강해질 것 같은 대한민국 1등 생태여행지 전라남도 순천입니다. 순천 첫 번째 여행지는 꽃처럼 아름다워 해변 이름에 꽃 화자가 들어간 화포해변 일출입니다.
없어요, 해가.
안돼 나와. 너 때문에 5시 반에 갔단 말이야.
안개 때문에 그런가요?
그러니까 안개 때문인 것 같아요. 안개가 왜 안개?
그러면 안개.
화포해변이 꽃피는 포구란 뜻이거든요.
네.
화포해변.
그럼 화는 꽃화자고 포는 뭐예요?
포구 포.
진짜?
모르겠어요.
<laughs> 아니요?
한자 잘 알아요?
저 8급 3번 떨어졌는데 초딩 때.
아,
<laughs> 잠깐만. 안 뜨는 줄 알고 지금 약간 갈까 말까 제가 고민하다가 줄게 하는데 앞에 지금 어머 세상에.
진짜 갈까 말까 고민하다가 와, 얘 산에 숨어 있었구나. 와.
너무 예쁘다. CG 같아요.
아, 그니까요.
그죠? 아니 저렇게 진짜 그냥 동그랗게.
소원 빌어야 되죠, 소원. 전 진짜 소박하게 로또 1등. 피디님 뭐 비셨죠?
저는 한국관광공사의 성장과 공사에 하는 사업들이 모두 다 성공적으로 좋은 성과를 냈으면 좋겠다.
아니, 공사 직원이세요? <laughs> 제가 뭐 하네요, 그러면.
관광공사 원주 방향 어디예요?
저기다, 저기다.
<laughs> 저쪽이에요?
여기.
<laughs>
<laughs>
다음으로 살아 숨쉬는 생태여행지의 대명사 순천만 국가정원으로 향했습니다.
여러분 여기 순천만 국가정원에는 티켓 종류가 한 세 종류 정도로 나뉘는데 국가정원이랑 습지만 둘러볼 수 있는 기본 입장권, 그 다음에 스카이큐브 왕복권을 합친 스카이큐브 통합권, 그 다음에 1박 2일 동안 순천에 있는 6곳의 여행지를 무료로 입장할 수 있는 1박 2일 통합권이 있거든요. 딱 정원이랑 습지랑 그 다음에 스카이큐브만 집중적으로 타고 구경하고 싶다 그러면 저희가 구매한 이 통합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스카이큐브 통합. 어? 공사 흔적. 열린 관광지. 순천만 국가정원도 열린 관광지거든요. 연령이나 이제 뭐
제가 설명드릴게요.
<laughs> 예.
자, 열린 관광지의 경우 어린이, 장애인, 임산부, 노약자, 좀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 이런 분들도 쉽게 여행지를 즐길 수 있도록 조성해놓은 그런 관광지가 되겠습니다. 저는 관광공사 직원 아니고 이분은 관광공사 직원입니다.
아니.
<laughs> 이 앞에 보이는 게 여기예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인제언덕, 인제언덕. 저게 봉화언덕.
이게 봉화언덕, 그리고 이게 인제언덕.
이게 인제언덕. 그래서 이게 언덕이 되게 독특하잖아요. 이게 옛날에 영국 디자이너가 순천의 지형에 감명받아서 설계를 한 거래요.
각기 다른 정원에는 계절별 제철 꽃을 마음껏 구경할 수 있고 꿈의 다리에서 명언을 찾아보는 재미도 쏠쏠하답니다.
어? 뭐야? 열이 많으면 머리가 빠진다.
이거 누구야? 이거 쓰신 분 나와주세요.
<laughs> 잠깐만.
누구야?
열이 많으면 머리가 빠진다.
아,
대리님 혹시 탈모 있으세요?
전 없습니다만.
지금 없다고 영원히 없는 건 아닌 거 아시죠?
저희 아빠가
야, 재밌다. 이거 찾아보는 맛이 있네.
그러니까 진짜
국가정원이랑 습지 규모가 진짜 크거든요. 걷다 보면 진짜 다리가 아플 수도 있어요.
진짜 커요.
근데 저희가 찾아보다가 지금 여기 한방체험센터라는 곳을 발견했는데 한방 탄산 족욕 7,000원밖에 안 해요. 한방차 포함이야 심지어. 혜자다.
아, 오늘 좀 오랜 시간 걸었더니 늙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빨리 족욕으로 젊은 나이로 돌아가야죠.
따뜻해요?
아, 뜨거워요. 오.
아, 지금 팔자주름 내려왔어요. 어떡해요? 많이 힘드셨나?
유자차와 함께.
저는 쌍화차 먹겠습니다. 그 앞자리가 3으로 바뀌면요, 건강에 좋다는 거는 뭐든 하게 됩니다. <laughs> 그 앞자리 2라고 지금 저렇게 웃고 계시잖아요. 내년에 봅시다, 대리님. 아!
저기, 왜요?
Wow, tastes like wellness. 나 대리님이 약간 좋아할 맛일 수도 있어요.
제가, 냄새부터.
이제 내년에 30인데 이제 챙겨야죠, 건강.
쓴 걸 좋아하면 이제 어른이 된다고 하잖아요.
그죠, 그죠.
순천만 국가정원을 둘러보고 스카이큐브에 탑승, 순천만 습지로 향합니다.
네, 순천만 국가정원이랑 습지를 이어주는 건데 국내 최초로 도입된 무인 궤도차거든요. 이게 거의 시속 40km까지 나온대요.
꽤 빠르다. 이렇게 한 12분 정도 걸린대요, 순천만 습지까지. 이게 뭐 어떤 연료를 쓰는 게 아니라 전기로만 운행되는 그거라서 어쨌든 여기가 다 생태 관광지잖아요.
네.
환경도 지킬 수 있어서 ESG 관광지라고 해요.
ESG E S G.
ESG. 공공기관이 사랑하는 단어.
아,
MZ세대 ESG, 메타버스.
메타버스.
순천만이 원래 철새로 되게 유명하잖아요. 아니 제 오리랑 흑두루미 이런 친구들한테는 여기가 한남더일이고 최적의 환경이겠죠?
그러니까 먹을 것도 많고.
그러니까
네, 순천만 습지가 새들도 되게 유명한데 뭐 망둥어나 이제 게들도 엄청 많대요.
앞에 이거 지금 바람에 이렇게 넘실거리는 거 보여요?
춤춘다, 춤춘다.
너무 예뻐. 어떡해.
가을바람에 춤추는 갈대 풍경은 순천의 특산품이기도 합니다.
순천만 습지가 그 유네스코 생물권 보전지구래요.
헉, 유네스코요?
유네스코 세계 5대 연안 습지라고 하거든요.
말이 안 나오네. <laughs> 너무 예뻐서.
약간 여기 모델 워킹 같은 거.
갈대가 또 좋은 게 뭐냐면 가을이 사실 되게 짧은 계절이잖아요.
그쵸.
다른 꽃이나 막 식물에 비해서 갈대류가 되게 오래 살아있어요.
단풍은 사진 보고 가면 이미 끝나 있잖아요.
사라져 있어요.
사라져 있잖아.
맞아, 맞아.
근데 이제 갈 때는 저희 영상 보고 가면 안 온다고 하시거든요.
가도 만개이다. 여기 천국에서 저 국밥 완전 킬러거든요.
와.
열심히 걸었으니 먹어야겠죠? 웃장 국밥골목으로 향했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국밥을 2인분 이상 시키면은 그 수육 한 접시가 무료로 나온다고 해가지고 물가 상승률이 높아가지고 국밥에 수육 한 접시 이런 먹으려면은 인당 한 2만 원 줘야 되잖아요.
아, 맞아요. 아, 그러니까요.
근데 여기 국밥도 한 그릇에 8,000원이거든요. 근데 두 명이 와서 국밥 2개 시키고 지금 이거를 공짜로.
아이고.
아이고, 양이 진짜 많아. 순대 꽉 차 있다, 꽉 차 있어.
돼지국밥에 콩나물 들어간 거 처음 봤어요. 근데 이게 좀 너무 맛있어요.
아, 진짜? 맞아.
시원해. 부산식 돼지국밥은 약간 혈관 막히는 맛이 살짝 있거든요. 조금 기름지고 약간 좀 탁한 그 맛이, 걸쭉한 맛이 있는데 여기 약간 그 혈관 뚫리는 맛, 혈관 시원하게 해주는 맛.
국밥으로 배를 든든히 채운 후 순천에서만 맛볼 수 있는 맥주가 있다는 소문을 듣고 순천 브루어리에 왔습니다.
한국관광공사.
어? 오! 귀사의 흔적이.
네. 순천 브루어리가 2022년도 관광두레 주민사업체로 선정됐거든요. 약간 지역 주민분들이 지역의 특색을 살린 음식, 또 숙박 이런 것들을 이제 계속 경영하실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이에요.
어? 악뮤. 이차려?
힙합은 안 멋져.
이곳에서 생산되는 맥주는 전부 순천과 관련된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순천특별시 와온 흑두루미.
이게 와온, 이게 월등.
이게 지역명인가요?
네, 월등이라고 순천 옆에 있는 월등 지역에서 복숭아가 되게 유명하긴 한데 이 월등 맥주가 그 복숭아 엑기스를 이용해서 맥주를 담근 겁니다. 그래서 네, 맛도 복숭아 맛이 상당히 강합니다.
그럼 복숭아 향이 나는 거예요?
어때요?
아니 이거 맥주 맛이 안 나는데?
음료수 같아?
네, 아껴 먹고 싶어요.
순천 지역을 살린 맥주와 함께 1일차 일정을 마무리합니다. 2일차 첫 번째 여행지는 고즈넉한 한옥에서 다례 체험을 할 수 있고 한옥 숙소로도 운영되고 있는 순천 전통 야생차 체험관입니다.
여봐라, 달의 체험을 내오거라.
네, 오겠습니다. 많이.
근데 너무 예쁘다.
물소리도 들리고.
어떡해.
야생 녹차요.
야생 녹차.
순천시에서 이 야생 녹차를 홍보하는 곳이에요. 이 우정 같은 경우는 가장 어리고 부드러운 잎이에요.
네.
바로 우러나요.
아, 그럼 딱 다 거의 담갔다가
빼는 거예요. 부드럽기 때문에 우릴 필요가 없습니다.
이런 걸 먹을 때는 이런 행동 가짐이나 이런 것들을 좀 올바르게 해야 된다라는 의식을 하고 마시고 먹어서 뭔가 <laughs>
아, 경건해지고 옛날 말투 써야 될 것 같고.
그러게나 말입니다.
돌쇠야, 돌쇠야, 차를 내오거라.
<laughs> 아니, 돌쇠는 네가 아니더냐. <laughs> 어디?
무슨 말이냐?
순천 전통 야생차 체험관에서 10분 정도 산길을 따라 걷다 보면 무려 신라시대에 창건된 선암사에 도착합니다.
선암사는 어떤 곳이죠?
선암사는 2018년에 한국의 산지에 있는 이거 절들을 산지승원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산지승원, 산에 있는 사찰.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네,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여기가요? 오, 되게 순천이 유네스코 지정된 곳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 순천만 습지도 유네스코 지정이었고 그만큼 이제 후손들을 위해 보존을 해야 할 가치가 있는 곳이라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요. 또 지켜주고 아껴주고.
그죠, 그죠.
내가 아껴줄게. 땀 다 흘리잖아요.
여기 지금 기와 10,000원이면 써볼 수 있다고 해가지고 지금 쓰려고 하는데.
아, 응.
오, 실버 버튼. 조건을 답시다. 내년 안에 5만 명밖에 안 남았어요. 한국관광공사TV 실버 버튼.
이게 바로 실버 버튼보다 더 뛰어난 선암사 기와 버튼입니다.
아, 우와, 이거 무거워. 실버 버튼의 무게. 이렇게 무거운 거였나? 실장님 보이시죠? 저 먼 곳에서도 이렇게 한국관광공사 TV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첨을 그냥 아주 그냥 입에 침도 안 바르고 그냥.
다음으로 아름다운 과거로 시간여행을 떠날 수 있는 낙안읍성에 왔습니다.
아니, 여기 실제로 낙안읍성에 약간 100세대 정도 거주하신다고 하시거든요?
그럼 이게 약간 막 뭔가 테마파크 이게 아니라 진짜 사람이 사는 마을이에요?
진짜 사는 마을.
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어쨌든 그러면은 관광지의 역할을 하면서 주민들이 살 수 있는 거주지의 역할도 하니까 공동, 상생, ESG.
ESG?
<laughs> 낙안읍성 성곽길을 따라서 쭉 걷다 보면은 이렇게 오르막길 하나가 나오거든요. 전망대예요. 힘들긴 하지만 너무 예쁘다. 잠깐만, 괜찮으세요?
아니, 저는 전혀 안 힘들고.
진짜. 야, 진짜 멋있다. 경복궁 이런 거 가면 되게 화려하잖아요.
네. 그쵸.
화려한 풍경도 좋지만 초가집 풍경도 약간 우리나라만의 매력인 것 같아요. 딱 소박하지만 안에 들여다보면 진짜 사람 사는 냄새 막 나는 그런 풍경들.
아.
와, 이렇게 체험할 수 있는 곳도 있어요. 한번 궁금한데?
어?
오, 체험비 무료?
와. 아, 이렇게 맷돌 이렇게 가는 거구나. 이거 빠졌네? 어이가 없네.
아이고.
오.
아, 나는 근데 진짜 옛날에 태어났어도
네. 밥은 안 굶었을 것 같아.
적성을 찾았어요.
돌쇠세요? 안 무거워요?
별로 안 무거워요. 이거 약간 스쿼트도 가능한데?
네.
어? 마님!
푸르른 대나무 숲을 보며 맛있는 닭구이를 먹을 수 있는 대숲골 농원에 왔습니다.
와, 여기 어디죠, 대리님? 대나무 숲이 이렇게 있어요.
대숲골농원이라고 들어봤어요? 빅데이터가 알려주는 맛집 차트 현지인 랭킹 1위.
심지어 현지인 랭킹 1위야. 여기 닭 숯불구이가 되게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아.
여기 지금 이렇게 별표가 빨갛게 쳐져 있어요.
네.
네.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진짜 담백하다.
이게 방심하면 안 되는 게, 근데 닭구이가 약간 삼겹살 이런 거보다 금방 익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여기 닭구이를 다 먹으면은 서비스로 닭죽도 주거든요.
짜잔, 닭죽.
표정 좀 드세요. 오늘의 마지막 여행지 여긴 어딘가요?
여기 와온해변입니다.
예!
동쪽으로는 여수가, 남서쪽으로는 고흥반도가 보이는 이곳은 순천에서 제일 가는 일몰 맛집 와온해변입니다.
그러니까 일몰 시간 한 30분 전에 미리 와서 노을을 구경하고 딱 해 넘어가는 거 보면 진짜 예쁘다고 해가지고 저기 어업하는 배들도 와, 진짜 <laughs> 그림 같다.
Get where we are.
And it's all.
아, 이거 여기 라라랜드 느낌 나지 않아?
그리고 여기서 노을을 또 기깔나고 예쁘게 찍는 방법이 있어요, 대리님. 자, 여기서 뽀뽀하는 척 해보세요. 이거 진짜 햇빛에 뽀뽀하는 것 같아.
오, 잘 나온다.
이거 봐요. 저 이게 드래곤볼 들고 있는 것 같은 이런 사진을 여기서 딱 찍으면 진짜 예쁩니다. 이렇게. 아, 나 진짜 무슨 근데 약간 청춘 드라마 마지막 엔딩씬 같아요.
아,
레디, 액션!
나랑 힘든 거. 그치만 나는 포기하지 않을 거야. 아, 금방
자, 이렇게 와온해변을 끝으로 순천 여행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순천 어떠셨나요?
아, 힐링, 힐링.
완전 폐의 그 생태가 살아 숨쉬는 느낌.
근데 진짜 생태 여행지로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끝판왕. 그래서 여러분들도 더 추워지기 전에 가을 안에 순천으로 여행을 한번 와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만나요.
다음 여행지에서 만나요.